먼저 스펙 얘기가 제일 많네요. 스펙을 도대체 어디까지 준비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. 저는 이걸 역으로 좀 말씀드리면 어떤 거를 준비해야 붙는다라고 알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? 뭐를 준비하면은 뭔가 서류에 우대된다더라, 붙는다더라 이런 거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? 없지 않나요?
네.
없어요. 진짜 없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매니지먼트 직군은 운전면허 일종 보통 자격이 있어야 되고 뭐 삼 년 이상 운전 경험이 있어야 되고 그거는 진짜 필요한 거잖아요. 실제로 자기 자차를 얼마나 몰아봤는지는 다 운행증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뭔가 딱 잡혀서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자격증들이 아니면 엔터테인먼트의 어떤 전공의 국가공인 자격증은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게 자격증 스펙 뭐 경험을 쌓아야 된다라는 부분들보다 명확하게 그걸 우리가 모르는 입장에서 그걸 준비한다는 거는 그냥 불확실한 거 아닌가요? 불확실한 것 같고, 그리고 두 번째 영어. 예, 영어 말씀드릴게요. 저 영어 점수가 없는데 과연 제가 에이앤알을 할 수 있을까요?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, 최근에. 영어 점수가 없으면 따야죠, 당장. 예, 당장 따야죠. 없는 게 불안하면 따서라도 토익 구백 점 이상 만들어 놔야죠. 만들어 놔야 되는데 대부분 그냥 불안해하고 끝나시는 느낌? 제가 볼 땐 칠, 팔월이나 십이월, 일월 이럴 때 방학 때는요, 토익 점수가 잘 안 나온다고 제가 오프라인 강의 때 되게 많이 말씀드렸거든요. 왜냐면은 대학생분들이 그때 바짝 공부해서 다 올려놓는 분들이 많아서 진짜 토익을 잘 보는 사람들이 방학 때 시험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대학생들이 대부분 이제 토익을 많이 보니까 사월, 유월이 중간 기말고사고 시월하고 십이월이 또 중간 기말고사잖아요. 그때 보셔야 토익 점수가 제가 볼 때는 표준 점수가 유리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런 식으로 뭔가 타겟을 지정해 놓고 토익 공부를 해서 뭐 바짝해서 구백 점 이상을 받아놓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거든요. 예, 왜냐면 저도 국문과 나왔는데 토익 공부 그렇게 했으니까. 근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도 지금 저도 토익 보거든요. 일 년에 두 번씩. 예, 꼭 봐야 돼요. 왜냐면은 영어가 필요할 것 같은 직무들이 있어요. 콘서트 쪽에서도 이제 해외 투어 매니저 담당하시는 분들이나 에이앤알은 해외 창작자나 이런 사람들이 컨택해야 된다고 해서 영어가 필요하다라고 알려져 있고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, 그러면은 그게 뭔가 증명할 수 있는 certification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게 없어서 불안하다라고 하시면은 그걸 질문하지 마시고 빨리 따셔야 돼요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그거 이외에는 저는 자기소개서 말고는 스펙이 없는 거. 그러니까 그 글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자꾸 막막한데 이게 막막하죠. 예, 막막합니다. 근데 자기소개서는 내가 직무에 대해서 공부한 거, 그거를 그대로 쓰는 게 되게 어렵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 그러니까 공부한 거를 가지고 예를 들면 뭐 에이앤알은 뭐 이제 작곡가나 프로듀서 같은 사람들을 폭넓게 알고 있으면서 그들과의 네트워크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퀄리티 높은 음반과 음원을 만드는 일입니다. 이게 왜 자기소개서에 있을까요?
이거는 당연히 A&R 하는 분들이면 알고 있는 정의잖아요. 그거를 그냥 공부해서 갖다 쓰면 안 되고요. 그런 직무라고 이해를 했을 때 이 직무를 내가 왜 하고 싶은지를 쓰고 이래야 되는데, 직무 지원 동기나 직무 적합도가 다 그런 뜻이거든요. 근데 공부한 걸 요약해서 그냥 자기소개서에 녹여내는 거, 예를 들면 내가 이 회사에 대해서 여기저기 알아낸 것들, 홈페이지에 있, 있거나 아니면 기사에 있는 것들, 그걸 그대로 쓰다 보니까 열람이 안 되는 거예요. 저라도 안 읽겠어요, 솔직히 말하면. 내용들을 봤을 때 내가 왜 가고 싶나, 내가 왜 이 직무를 하고 싶나에 대한 내용을 좀 끄집어내서 글로 쓰셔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보여요. 근데 이거를 하기 싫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왜냐면은 이 정도 내용이나 살아온 내용들을 쭉 쓰면은 붙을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붙는다는 거죠. 사회인은 다 바쁘니까, 예를 들면 인사팀이 있는데도 별로 없잖아요, 엔터사들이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쭉 다 쓰면은 내 장점을 바라봐 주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바쁘니까 그걸 다 안 본다는 거죠. 대신 내가 갖고 있는 경험들이나 생각들이 이 회사 이 직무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, 뭐 contribution point라고 굳이 말하면 그걸 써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정말 내가 머릿속으로 많이 고민해서 짜내고 써야 되는데 그게 요즘 들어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이거를 짜내는 게 힘들어요. 맞아요. 힘든데 사회인 되고 나서 후회하고 짜는 것보단 지금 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 왜 이 직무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하고 싶나, 예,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스펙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감이 잘 안 잡힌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, 저는 스펙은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소개서인 것 같습니다. 솔직히요. 신입으로 지원하는 분들께는 자기소개서는 프로필로 그냥 나와 있는데 내용만으로는 볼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글을 어쨌거나 써야 되고 외국도 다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. 커버 레터라는 형식으로 요구를 하고 있고, 프로필로만은 볼 수 없는 내 가치를 글로 보여줘야 된다. 경력직은 경력기술서가 있으니까 경력기술서 충분히 길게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자소서 안 써도 이직합니다. 근데 신입 지원자분들은 그 글이 없기 때문에 필요한 거죠. 예, 우선은 첫 번째 질문은 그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